오늘 2024년 2월 4일 주일 연합예배는 1부 9시, 2부 11시에 있습니다. 각 교회 학교는 11시, 중국인 유학생 예배는 오후 2시에 있습니다. 서리집사 헌신서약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드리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목장 성경교사 공부는 1시 10분에 본당에서 진행합니다. 목장 성경교사들과 싱글 대학 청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오후 3시 금정산 가나안 기도원에서 산성 기도회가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2시에 출발합니다. 3시에 시작하여 담임 목사님이 30분 찬양과 5분 메시지를 하고 안정찬 중보기도 부장의 전체 기도 제목을 제시하고 5시까지 합심 기도를 합니다. 그 후에 산성 오리고기 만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보기도팀과 함께 기도하고 싶으신 모든 분들이 참여하시면 됩니다. 우리 교회의 기도의 불길이 타오르기를 소망합니다. 오후 2시에 초등부실에서 싱글 연합목장이 있습니다. 새해 첫 모임이니 싱글 대학 청년들은 모두 모여주십시오. 오늘 12시 30분 2층 소그룹실에서 2023년도 회계감사가 실시됩니다. 수요 전세대 합심기도회가 있습니다. 이번 주는 캄보디아 단기선교팀이 사역보고와 소감을 발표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유아 유치부에서부터 작년까지 모두 함께 단기선교의 은혜를 누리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35기 생명의 삶 공부가 조금 일찍 2월 22일 목요일부터 시작합니다. 우리 교회의 필수 과정이니 아직 듣지 않으신 분 모든 분들, VIP, 새가족분들은 꼭 참석해 주십시오. 그리고 5년 이상 되신 분들은 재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사무실이나 이성훈 목사에게 말씀해 주세요. 다음 주 주일 예배는 설날로 온 가족 통합 예배로 드립니다. 이번 주 사랑의 점심 식사는 노정수 유옥순 목자 가정의 첫째 아들 노준하가 건강하게 하시고 부산대 의대 합격하게 하심에 감사하여 섬깁니다. 이번 주 월요노을 기도회 간증 강사는 청두 목장의 김재훈 목자입니다. 합심 기도 제목입니다. 기도 제목을 불러드릴 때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고 각종 모임 때마다 기도해 주십시오. 주여, 수요 전세대 합심기도회와 금정산 산상기도회를 통해 기도의 불길이 일어나게 하소서. 아멘. 주여, 대학 청년들이 부흥하게 하시고 미래로 교회에 두신 주님의 뜻, 부산대 복음화에 순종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또한 목자 학교와 목자 수련회를 통해 캠퍼스 목자로 세워지게 하소서. 아멘. 주여, 마가복음 말씀의 역사가 있고 주일 가족 목장과 평일 목장 모임이 더욱 활성화되게 하소서. 아멘. 주여, 목장마다 영혼 사랑을 부어주셔서 목장 VIP를 작정하여 목장별 한 영혼, 한 가정을 구원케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주 말씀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멕시코 목장의 자칭, 타칭, 순수 목원 이병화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멕시코 목장의 귀염뽀짝 황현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입꼬리 올리고 잘 웃는 하고 사람들이 그러던데 <laughs> 그런 목원 김민정입니다.
네, 저는 세 자녀와 아름다운 권은영 집사의 남편인 이대동 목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그 아름다운 목원 권은영입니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저는 앞으로 보나 뒤로 보나 목녀 이길 원하는 강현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후라이드 치킨의 것처럼 단단한 믿음과 속처럼 따뜻한 내면성을 가지기를 희망하는 목자 김병우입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멕시코 목장 <laughs> 모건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멕시코 목장의 어린이 목자 김도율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멕시코로 가자, 멕시코로 가자, 멕시코 가자!